자, 오늘 회바 하시는 분들도 많이 왔는데 어떤 걸 쓸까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회오리 바람에서 쓰는 링크룬들, 해당 링크룬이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쓰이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간단하게 한 줄 평으로 만들어 봤는데, 회오리바람 링크룬 간담회 하나씩 회오리바람이 쓰는 링크룬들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적색부터 보겠습니다. 적색 중에 추가 물리피해. 추가 물리피해는 진짜 부동의 원탑 링크룬이죠. 이거는 뺄 수가 없고 어떤 링크룬이 와도 이거를 대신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초반에 바로 상점에서 얻을 수도 있고 전설까지 진급 일 순위가 아닌가 싶습니다. 거의 육사 출신이에요. 이제 전설을 빨리 보내면 물리피해 증폭까지 달 수 있어가지고 회오리바람 하시는 분들이 링크룬 전설을 하나 보낼 수 있으면 추가 물리피해를 일 순위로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재생력. 재생력 많이 쓰죠. 굶주림보다 일단 데미지가, 근접 피해 데미지가 좋아서 많이 쓰고, 그 회오리바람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피통이 막 사천 이 정도로 넘어가시면서부터 피통이 커질수록 굶주림보다 재생력이 좋아집니다. 데미지도 좋고요. 그래서 굶주림 대신에 재생력을 많이 쓰는 게 좀 일반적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야만성하고 재생력 이렇게 같이 쓰는데 야만성 부사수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재생력 다음에 자신감. 자신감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자신감 같은 경우엔 여기에 이제 생명력 최대치일 때 적중시 삼 초간 자신에게 보호막 재생 면역 부여. 이거 보호막 재생 면역 부여를 이제 활용을 해가지고 조디악에서 그 보호막 비활성화 시 피해 증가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해 볼 수도 있는데, 근데 너무 너무 조건이 까다로워요. 약간 그 나이 사십에 이제 소개팅 나왔는데 연봉 팔천을 바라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자신감이 나온다고 해도 그냥 다른 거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격, 어, 일격도 많이 나오죠. 이게 공속이 높다면 이제 증폭 옵션 때문에 잠깐은 사용할 수 있어요. 다른 룬이 없다면 잠깐은 사용할 수 있는데, 공격 피해 증가 대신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나와도 안 쓰고 가지고 계시다가 이제 다른 룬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제 금피증이 나오면은 해고됩니다, 얘도. 그리고 야만성. 크, 야만성 정말 좋죠. 증폭 데미지도 있고 범위까지 늘려줘가지고 범위 싸게들은 완전히 애정룬입니다. 저 같은 이제 범위 싸게들, 무기에다가 범위 안 붙이면은 그 사냥을 할 수 없는 이런 사람들은 무조건 이 야만성부터 등급을 올리는데 절대 뺄 수 없는 철밥통이죠. 얘도 빌드에 상관없이 야만성은 철밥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압도. 아, 압도도 많이 물어보셔요. 압도. 진짜 이름만 들어보면, <laughs> 진짜 이름만 보면 어디 증폭 이십 퍼센트 달린 룬 같은데, 실제로 이제 까고 보면 내가 몬스터한테 기절을 걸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 제어 상태 이상. 우리가 제어 상태 이상으로 걸 수 있는 거는 물리 피해이기 때문에 기절밖에 없습니다. 근데 기절을 걸어야 되는데 기절을 걸기도 쉽지가 않고, 가장 중요한 건 근접 피해 증폭 형님이 들어오시면 이 제어 상태 이상을 발생시킬 수 없기 때문에 다른 걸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선제 공격, 이거 가끔 드셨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선제 공격 같은 경우는 이제 선빵용이라서 잡몹 처리용으로 써볼 수 있지만 굳이 굳이 이걸 <laughs> 쓸 필요가 있나 싶어요. 워낙에 이제 대체할 수 있는 룬들, 뭐 정 없으면은 이제 뭐 방어도 관통 같은 거 쓰셔도 되고 다른 거 쓰셔도 되니까 굳이 선제 공격은 활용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방어도 관통 나왔습니다. 방어도 관통에 대해서 이제 말이 많은데, 투창 심연체 빌드 같은 경우는 방어도 관통을 끼면은 심연체가 굉장히 효과를 크게 봐요. 근데 그 아직까지는 이제 회오리 바람에 붙여가지고서는 크게 효과를 보기가 좀 힘든데, 아마 나중에, 나중에 이제 티어가 더 올라가고 카던 이제 고tier를 가게 되면 그때는 이제 몬스터가 방어도가 피통보다 더 높아지는 순간이 오게 되면 그때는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갈지 말고 가지고 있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왠지 나중에는 써먹을 가능성이 크게 보입니다. 일반 합성에서 나오기 때문에 나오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나오면 일단 킵해 두시는 걸로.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우리 이제 그 최고의 데미지 증폭룬, 근접피해 증폭이죠. 네, 근접피해 칠 퍼센트가 증폭되는 대신에 상태 이상 발생이 불가. 이게 이제 일단 나오면은 공격 피해 증가랑 교체를 하는데, 상태 이상 불가가 있어가지고 저처럼 이제 출혈 중독 빌드, 이런 빌드들은 이 근접피해 증폭룬을 활용하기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이 근접피해 증폭룬을 활용을 하려면, 어, 상태 이상 발생이 안 된다는 거 알아두셔서 절단 같은 거, 절단 옵션 이런 것들은 쓸 수가 없어요. 절단 옵션이 이제 절단을 하게 되면 출혈을 발생했을 때 적이 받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게 되는데, 그런 절단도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사단장 룬이에요. 일단 뽑으면은, 일단 근접피해 증폭룬 나오, 나오면은 누구 링크룬 하나 누구 나가야 돼요. 대부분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접피해 증폭룬 꼭 뽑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든 뽑아야 돼요. 이거 굉장히 데미지 차이가 크기 때문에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 굶주림 나왔습니다. 이제 굶주림하고 재생력하고 뭘 써야 되냐, 좀 말이 많았죠. 결국에는 이제 재생력을 찍는 게 좋고, 아, 재생력을 쓰는 게 좋고, 그 조디악에서 이제 치명타 트리 가신 분들은 광전사를 찍거나 이제 쌍수로 공속이 빠를 때는 좀 활용해 볼만 합니다. 하지만 데미지는, 데미지는 이제 재생력보다 적게 올라가지고 큰 차이는 아니지만 이제 취향에 따라서 어떤 걸 쓸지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은 재생력을 많이 쓰죠.
공격 피해 증가. 공격 피해 증가는 이제 초반에 드랍으로 많이 얻을 수 있는데 좀 쓰다가 대체로 집념 같은 거 나오거나 아니면 뭐 나오거나 공격 피해 증가 나오거나 이러면은 바꾸는 것 같습니다. 공격 피해 증가는 초반에만 좀 쓰죠. 그 다음에 강인함. 음, 강인함 진짜 좋아요. 이거 가끔씩 강인함 드셨다는 분들이 있는데 어, 강인함이 이제 희귀합성에서만 나오고 공방을 모두 챙길 수가 있어가지고 진짜 좋습니다. 이건 나오면은 무조건 써야 돼요. 이게 굶주림이나 재생력을 빼고라도 근접 피해 증폭이랑 같이 쓰면은 정말 좋습니다. 오히려 이제 굶주림이나 재생력을 뺀다고 하면 이제 무기에서 적생을 달아야겠죠. 그렇게 이제 피흡은 챙길 수 있으니까 강인함을 혹시나 얻으셨다면은 저한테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녹색. 녹색에서는 독피해 전환, 독피해 전환 링크룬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출혈 중독 빌드에서 환영도끼에 연결해서 가끔씩 쓰는데 이때 말고는 안 쓰는 룬이라서 어, 없어도 출혈 중독 빌드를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독피해 전환 룬이 있으면은 좀 더 데미지를 뻥튀기 시킬 수 있죠. 그래가지고 이제 독피해 전환 룬이 나오면은 갈지 마시고 가지고 있다가 <laughs> 혹시라도 출혈 중독 빌드를 하게 되셨을 때 환영도끼에 연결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약점 간파. 어, 약점 간파는 쌍수 치명타의 필수룬 무조건 써야 되죠. 이거 치명도 플랫을 올려줘가지고 굉장히 등급을 업그레이드 했을 때 효과도 크게 볼 수 있는 룬인데, 약점 간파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걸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학살이랑은 비교가 안 되죠. 학살은 치명타 피해를 올려주고 얘는 이제 치명도 자체를 올려주기 때문에 무조건 약점 간파는 치명타 빌드에선 써야 됩니다. 신속한 공격 같은 경우는 추물피랑 함께 철밥통이죠. 이것도 못 빼죠. 가끔씩 어, 가끔씩 가속력하고 신속한 공격 둘 중에 어떤 걸 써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 있었는데 같이 쓰면 좋죠. 어, 신속한 공격은 못 빼죠. 차라리 이제 가속력하고 신속한 공격을 같이 쓰면은 그런 치명타 피해 빌드에서는 굉장히 딜을 많이 늘릴 수 있어가지고 둘 중 뭐를 하나 빼기보다는 둘 다 같이 쓰는 게 좋긴 합니다. 그리고 절단, 아까 나왔었죠. 절단. 이거 이제 조디악에서도 이 절단 옵션을 찍을 수 있는데 근접 피해 증폭을 빼고 써야 돼서 근접 피해 증폭이 없는 분들만 이걸 쓰시고 근접 피해 증폭이 있다면 절단을 쓸 수가 없습니다. 절단 같은 경우에 적중 시에 이제 이십오 퍼센트 확률인데 거의 백 퍼센트 그냥 회오리바람 돌고 있으면 무조건 절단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출혈도 이제 회오리바람이 출혈을 일으키죠. 그래가지고 무조건 적이 받는 피해 십이 퍼센트를 증폭시킬 수 있는데 이 받는 피해 십이 퍼센트 증폭보다 근접 피해 증폭이 올려주는 데미지가 더 커서 어, 절단은 근접 피해 증폭이랑 조금 극상성입니다. 서로 안 맞아요. 그래서 둘 중 하나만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정예학살자. 정예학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벨이 좀 낮을 때, 육십 레벨 때죠. 그때 이제 막 경작지 같은 곳에서 우리가 이제 파밍을 할 때 정예 몬스터가 잘 안 죽거든요. 저렙 때는. 그때는 이제 정예학살자 끼고, 저도 정예학살자 꼈었어요. 정예학살자 꼈어가지고 한번 활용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안 쓰죠. <laughs> 안 씁니다. 그 다음에 집중. 집중룬은 노치명타 쌍수빌드. 노치명타 쌍수빌드에서 중독 출혈을 써야 됐을 때, 이때는 이제 근피증이 빠지거든요. 근접피해 증폭이 빠지게 되는데 그 자리에 집중룬이 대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얘도 이제 근접피해를 오 퍼센트 증폭을 시켜주기 때문에 근접피해 증폭이 없을 때 집중을 쓸 수 있고, 중독 출혈 빌드가 아니더라도 이제 근접피해 증폭이 나오기 전이라면 집중룬을 써서 근접피해 증폭을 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집중룬이 나오면은 근피증 나올 때까지 대신해서 잠깐 쓸 수 있겠죠. 어, 여기 있는 막기 숙련도나 막기 회복 이거는 크게 그 효과를 보긴 힘들어요. 그렇게 높은 효과는 아니라서 이거 있어도 어차피 잘 죽습니다. 쌍수 빌드는. 그 다음에 청색, 청색입니다. 가속력 나왔네요. 가속력은 치명타 빌드, 치명타 빌드에서만 사용하고, 이제 그 노치명타 빌드에서 치명타 빌드로 넘어갈 때 집념 대신에 가속력이 들어가는 게 정석입니다. 치명타가 적중을 하게 되면 공속이랑 이속이 같이 뻥튀기 돼가지고 집념하고 이제 교대로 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가속력이 들어오면 집념이 나가고, 집념 들어오면 가속력 나가고, 이렇게 해서 치명타 빌드에서 신속한 공격이랑 같이 썼을 때 진짜 공격 속도 뻥튀기가 크기 때문에 같이 쓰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일격. 마무리 일격이 이게 그 등급이 이제 희귀 등급 이상으로 올라가면 약간 효과가 좋아요. 생명력 사십 퍼센트 이상인 적에게 피해 십 퍼센트 증폭도 있고, 이제 생명력이 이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적의 회피도도 무시를 해버립니다. 이제 회오리 바람이 어, 빗나감이 많이 뜨는데 그거를 다 무시시킬 수 있어서 활용해 볼 수 있겠지만, 이거를 이제 언제 쓰면 좋을 것 같냐면 조금 상대하기 힘든 보스들이 있잖아요. 그런 보스들은 그 에이치피가 오십 이하로 내려가면 좀 phase가 바뀌게 되죠. 레이드 같은 데나 이럴 때 phase가 바뀌고 패턴이 좀 힘들어지는데, 그 패턴들 빨리 스킵하고 싶을 때 그때 이제 마무리 일격 룬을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좀 쓰기 힘들고요. 나중에 이제 좀 여유가 됐을 때 최소 희귀 등급까지 올려가지고 써먹을 수 있습니다. 집념, 예, 집념 나왔습니다. 집념룬은 일반 합성에서 나오죠. 집념룬 같은 경우에는 타격 피해 십 퍼센트가 <laughs> 증폭이 돼가지고 이게 굉장히 그 노치명타 필수룬인데 부캐까지 돌려서 일단 무조건 빨리 나와야 돼요. 집념룬은. 자, 이렇게 해서 간담회 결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간담회 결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추가 물리피해, 신속한 공격, 야만성은 무조건 고정입니다. 이거는 절대 못 빼고 무조건 쓰고, 치명타 빌드 같은 경우는 약점 간파랑 가속력 같이 활용하시면 되고, 노치명타 빌드라고 하면 집념에다가 집중룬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집중룬 대신에 이제 근접피해 증폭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이거 이제 집중룬은 어, 가지고 있는 룬 상황에 맞춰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공격 피해 증가가 이제 빠져야 될 일 순위 링크룬입니다. 공격 피해 증가는 가지고만 있다가 굳이 희귀 등급까지는 올리실 필요 없고 마법 등급으로만 쓰고 계시다가 집중룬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은, 어, 근접 피해 증폭이 들어온다든지 이러면은 그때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굶주림보다는 재생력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좋습니다. 굶주림이 좋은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재생력이 좋아요. 근데 이제 지금 조디악에서 그 농부트리가 패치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디악 농부트리에 있는 그 생명력 증폭 십이 퍼센트짜리를 찍으시게 되면 자연 재생력이 회복이 불가합니다. 그때는 이제 굶주림을 쓰셔서 피흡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회오리 바람이 쓰는 모든 룬 중에는, 모든 링크룬 중에는 근접 피해 증폭이 데미지 상승이 가장 크다. 그렇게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만 조금 참고를 해도 링크룬을 어떤 걸 써야 되는지 실수하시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외에는 특별히 회오리 바람이 쓰는 룬은 없었는데 이거는 내일 영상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링크룬을 한번 정리해 볼까 했는데 방송에 오시면은 아, 저 이거 나왔어요. 이거 씁니까? <laughs> 이제 그분 빌드에 맞게 그거를 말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경우도 많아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